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준공을 앞둔 지방공업공장들의 실태를 현지에 료해하셨습니다. 위대한 당의 원대한 지방발전 전략에 따라 올해 지방건설에서는 지난해보다 더 높이 설정한 기준을 목표로 하여 현대성과 경제적 실리성, 전망성에 있어서 또 한 단계 도약하는 자랑찬 변혁적 성과를 일으켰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십이월 삼일 준공을 앞둔 여러 군의 지방공업 공장들을 찾으시어 실태를 현지에 려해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들인 조용원 동지, 박정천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먼저 평안남도 신양군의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지 료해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를 현지에서 건설에 참가한 군부대 지휘관들과 설계기관 일꾼들, 신양군 당 정권기관 책임 일꾼들, 지방공업공장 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군 식료공장, 옷공장, 일용품 공장의 생산시설, 문화후생시설들을 일일이 돌아보시면서 시공 정령과 운영 준비 실태를 구체적으로 료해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건설 부대들의 시공 수준, 기술 장비 수준이 한 해 전보다 현저히 발전한 것이 알린다고 하시면서 건설 공정 전반에서 편파성이 확고히 줄어들고 균형성과 전문화 수준이 제고된 데 대하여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건설의 질적 평가는 마감 시공에 달려있다고 하시면서 각급 건설 부대들에서 마감 시공의 전문성과 정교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기 위한 방향과 방도를 제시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명년도부터 지방건설에서는 보건시설과 종합봉사소를 비롯하여 추가 대상들이 예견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지 않겠지만 인민군대는 당의 지방발전 정책 수행을 확고히 담보해 나갈 막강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축적된 풍부한 경험과 비등된 투쟁 열의는 지방건설 혁명의 줄기찬 성공을 힘있게 견인하게 될 것이라고 확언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지방공업혁명을 개시한 지 불과 이 년도 안 되는 기간에 전국적으로 마흔 개 시군에 현대적인 지방공업 공장들이 일떠선 것은 지방의 눈부신 변혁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농촌 건설과 지방공업 건설은 인민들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시군들이 자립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물질 기술적 토대를 갖추어주는 하나의 거대한 혁명이며 우리는 바로 이 가장 책임적이고 중대한 역사적 과도기를 경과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공업 공장 건설에서 나타난 일련의 편향들을 지적하시고 공장들의 운영과 생산 활성화, 주민들에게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해 주는 데서 나서는 몇 가지 중요 과업들을 제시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안남도 북창군의 지방공업 공장들을 현지료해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식료공장 건설에서 건축 설계와 공정 설계의 불일치성이 나타난 데 대하여 지적하시면서 초기 도면과 달리 불합리하게 변경되어 재시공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된 것은 이러한 편향들을 적시에 바로잡아주는 지도체계, 기능적 체계가 바로 서 있지 않은데 그 원인이 있다고 비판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현대화, 표준화, 규격화의 요구대로 건설에서 높은 질적 수준을 보장하며 공장들을 우리식 문명과 발전의 직접적 실체로 완벽하게 건설하자면 설계와 시공, 운영 단위의 삼자 합의 체계를 더욱 철저히 세우고 건설의 과학화 일체화를 실현하며 산업시설 건설에서 건식공법 비중을 계속 확대 장려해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인민생활에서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각종 소비품을 정상적으로 생산 보장하는 것은 당의 지방공업 정책 수행에서 중핵적인 과제로 나서고 있다고 하시면서 자기 지방의 얼굴이 살아나는 특산물의 품종 수를 늘리고 일용품의 질을 높일 때 대하여 특별히 강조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경제 발전에 전당적 전국가적 관심을 돌리며 매해 지방제품 품평회를 정상적으로 조직하고 총합평가 사업을 의의있게 진행하여 지방공업 공장들이 경쟁적으로 발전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방변혁의 역사적 과제를 인민군대에 위임한 것은 우리 군대에 대한 당과 혁명, 시대와 인민의 가장 숭고한 신뢰심의 표시로 된다고 하시면서 건설부대 장병들이 조선노동당의 숙원, 지방인민들의 숙망을 실현하기 위한 위협의 전후에서 혁명군대 특유의 투쟁 정신과 기질, 창조 본때를 계속 높이 발휘해 나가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평안남도 은산군에 새로 건설한 은산종이공장을 찾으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조선노동당 평안남도 위원회 책임비서 리경철 동지와 관계부문 공장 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각 도별로 도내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현대적인 종이 생산 공장을 설립할 때 대한 당 결정에 따라 시범적으로 평안남도 은산군에 먼저 건설한 종이 생산 공장은 우리 시계의 제지공업 발전과 전망적인 국가적 수요를 충족시키는 데서 중요한 의의를 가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다용도 초지기, 위생종이 초지기, 종이용기 성형기를 비롯하여 우리 과학자, 기술자들과 노동계급의 개척 정신과 창조의 열정이 뜨겁게 어려있는 생산 설비들을 돌아보시면서 당에서 제일 걱정하는 문제 하나를 푸는 데서 평안남도 안에 여러 기업소와 국가과학원 종이공학연구소가 기치를 들었는데 정말 대단하다고. 특히 국가과학원 종이공학연구소가 우리 식의 제지법, 제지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한 또렷한 전망 목표를 가지고 있는 데 대하여 기쁘게 생각한다고 하시면서 국가과학원 종이공학연구소 과학자, 기술자들에게 평가와 격려의 인사를 전하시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과학기술, 교육, 문화생활을 비롯한 모든 영역에서 필수적인 종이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원료에 기초한 우리식의 제지법과 제지기술을 부단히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고 하시면서 모든 도들이 평안남도에 시범적으로 일도세운 공장 건설의 경험을 받아들여 다음 기 오 개년 계획 기간 내에 현대적인 종이 공장들을 건설하는 문제를 보다 구체적으로 토의하고 결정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한 해의 자랑찬 창조투쟁 노력투쟁의 결과들을 총화하고 인민들에게 평가받는 준공 조업의 계절이 왔다고 하시면서 모든 지방공업 공장들이 십이월 중에 진행되는 준공식과 조업식 전까지 사소한 결점도 없이 운용 준비를 책임적으로 갖출 때 대하여 강조하시고 지방발전 정책 추진과 관련한 여러 과업을 포치하셨습니다.